DB금융투자는 5일 미국 주식시장 하락장이 이미 시작됐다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상반기 강세장을 주도한 인공지능 반도체주와는 이별이 타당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강영기 DB금융투자연구원은 주식전략 보고서에서 미국 경기는 침체의 초입에 있다며 최근 나타난 미국 주식시장의 하락은 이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시작됐다고 보는 게 타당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미국 고용시장이 모멘텀 둔화 이후 추세적으로 악화하는 경우가 많다고 짚으며 이는 미국 경제 특징에서 기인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강 연구원은 미국은 민간 소비가 국가 경제의 70%를 차지하며 민간 소비의 60%를 임금 소득이 지탱한다. 이와 더불어 유연한 고용 제도를 갖고 있다며 고용, 임금 소득, 소비, 그리고 다시 고용으로 이어지는 사이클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피드백 작용에 의해 미국 고용시장이 가속해서 악화하기 일쑤라고 짚었습니다. 강 연구원은 경기 부진이 시작되면 중앙은행의 기준금리가 인하 사이클로 접어들더라도 한동안 경기 악화가 추가로 진행되고 주가 역시 동반의 내림세를 걷는다면서 금리가 바닥권에 들어서야 주가 반등 가능성이 커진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어 투자 전략 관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주도주의 처리라며 미국과 한국 주식시장 모두 AI 반도체가 주도주로 자리해왔고 주도주는 주식시장 상승 시 가장 높은 수익률을 안겨주지만 주식시장 하락 시엔 가장 큰 낙폭을 보여준다고 경고했습니다. 또한 경기 부진이 진행될 경우 첨단 기술로 이루어진 제품과 서비스에서도 수요가 약화할 수밖에 없다며 이들 AI 반도체 주에 대해서는 철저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